태풍 솔릭은 현재 전남 목포 남서쪽 해상으로 올라오면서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내일 새벽 2시쯤 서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전북 지역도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박웅 기자, 지금 상황 어떻습니까?
네, 지금 군산 비응항은 몸을 가누기가 힘들 정도로 강한 바람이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또 앞을 제대로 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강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밤이 깊어질수록 장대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뒤에 보시는 것처럼 군산과 부안 주요 항구에 대피해 있는 배들도 꽤 심하게 흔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태풍 솔릭은 당초보다 진행 속도가 느려져 내일 이른 새벽 부안 변산반도 지역에 상륙해 전북 지역이 직접적인 영향권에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풍 상륙이 임박하면서 전북 모든 지역과 해상에는 태풍 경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중형급 태풍인 솔릭의 영향으로 오늘 새만금은 초당 21.3m, 고창은 초당 19.6m의 최대 순간 풍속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내린 비의 양은 지리산 뱀사골 87, 무주 덕유봉 66, 고창이 50mm 넘게 내렸으며 대부분 지역이 20mm가 넘었습니다. 전북 지역은 내일까지 50에서 100mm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이 시각 현재까지 접수된 태풍 피해는 없는데요. 해상에서는 최고 6m의 파도가 일고 해수면도 상승한 상태여서 저지대 침수와 선박 피해까지 우려됩니다. 특히 초속 30m가량의 강한 바람과 함께 곳에 따라 최고 150mm가 넘는 많은 비가 쏟아질 것으로 보여 시설관리, 농작물 피해 예방뿐만 아니라 바깥 출입과 교통안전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군산 비응항에서 전해드렸습니다.